자, 이제 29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문 보기 전에 밑에 있는 단어의 뜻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self-esteem이라고 하면 뭐 자존, 자존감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 incorporate 이라고 하면 통합시키다 이런 뜻이죠. 세 번째 praise라고 하면 칭찬입니다. 네 번째 available, 이 단어는 많이 봤죠? 이용할 수 있는 요 정도의 뜻이고요. preschooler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school은 학교잖아요. 근데 schooler니까 학교 다니는 사람인데 어떤 단어의 앞에 pre, pre가 붙으면 뭐뭐뭐 전에 요 정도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다니기 전에 사람이니까 미취학 아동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단어인 profound는 뭐 엄청난, 깊은, 심오한 요 정도의 뜻입니다. 다음 단어 reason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자, 얘는 명사로 뭐 이유라던가 이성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동사로는 추론하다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nalytically라고 하면 분석적으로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reject는 뭐 거절하다, 거부하다 이 정도의 뜻이고 endure이라고 하면 뭐 견디다 또는 지속되다 이 정도의 뜻입니다. 그 다음 단어인 confidence는 자신감이고요. volunteer는 자원하다, 자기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다 이 정도의 뜻이 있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29번 문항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9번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을 물어보고 있는 문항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 어법 문항 같은 경우에 단순히 문법적 지식을 알고 있다고 해서 풀린다기보다는 어떤 것이 필요한, 해석이 좀 필요한 어법사항이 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꾸준한 구문 독해 연습해야 된다라고 선생님 강조했었습니다. 그러면 자, 이걸 생각하면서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although로 시작하네요. 자, although라고 하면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접속사죠. 자, 그럼 해석해보면, 자, 비록 칭찬이요 is one of the most powerful tools available for improving young children's behavior. It is equally powerful for improving your child's self-esteem. 선생님 끊을 수 있는 부분 한번 끊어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끊어읽기 하면서 연습해보면 되겠어요. 자, 비록 칭찬이요 is one, 한 가지일지라도, 근데 뭐에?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한 가지일지라도. 근데 이 도구는 어떤 도구냐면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라는 형용사가 지금 앞에 있는 명사인 tools를 꾸며줄 수 있죠. 이용 가능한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일지라도, 근데 뭐 하는데? For improving young children's behavior. 어린 아이들의 행동을 개선하는데 이용 가능한 가장 강력한 도구들 중에 하나일지라도 It is, 그것은 동등하게 강력하기도 합니다. 근데 뭐 하는 데 있어서 너의 아이의 어떤 자존감을 향상시키는데도 강력하게 작용을 합니다. 도움이 됩니다. 이런 얘기겠죠. 자, 이 글 뭐에 대한 글인 것 같습니까? Praise, 칭찬에 대한 글인 것 같고요. 이 칭찬이라는 것에 긍정적인 역할이 있다. 예를 들면 뭐 아이들의 행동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너의 아이의 어떤 자존감을 향상시켜 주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는 게 첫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의 내용을 한번 보니까요. Preschoolers, 자, 미취학 아동들은요, believe 합니다. 자, believe라고 하면 물론 믿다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 사전에 검색을 해보면 뭐 생각하다, 여기다 정도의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취학 아동들은 믿습니다. What their parents tell them. 자, 그들의 부모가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자, what. 자, 이때 what. 뭐뭐 하는 것. 요 정도로 해석을 하죠. 자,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겠죠. 자, 왜 그러냐? 자, 뒤에 보니까 자, 그 괄호로 묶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요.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들이 라는 주어 있고 tell, 말하다 있습니다. 아우, 자꾸 뒤로 넘어가네요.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그들의 부모들이 말하다까지는 있어요. 근데 누구한테? 그들에게요. 간접 목적어도 있네요. 근데 무엇을 말하는 거죠? 직접 목적어가 빠져 있죠. 무엇을 말하는지가 빠져 있어요. 뒤에 불완전하네요. 그리고 앞에 그 what 앞에 꾸며줄 수 있는 명사, 선행사 있나요? 없네요. 그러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넘어가 보면 자, 이런 미취학 아동들은 생각하고 여깁니다. 그들의 부모들이 그들에게 말하는 것을 어떻게? In a very profound way. 굉장히 profound라고 하면 뜻깊은 뭐 이 정도의 뜻이라고 했으니까 뜻깊은 방식으로 여깁니다. 부모들이 생각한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거겠죠. 자, 1번 동그라미는 뭘 물어보고 있었어요? them에 밑줄이 쳐져 있네요. 이거 대명사를 적절하게 쓰고 있니? 뭐 수일치 같은 거 고려해서 잘 쓰고 있니? 라는 겁니다. 자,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건 누구였어요? 앞에 나와 있는 preschoolers, 미취학 아동들을 가리키는 거니까 them으로 표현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1번은 정답이 되지 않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니까요. They, 그들은. 자, 이때 그들이 의미하는 것은 누굽니까? 앞문장에 나왔던 preschoolers, 미취학 아동들을 또 의미하는 거죠. 자, 미취학 아동들은요, do not yet have, 하지만 가지고 있지 않아요. 뭐를? The cognitive sophistication. Sophistication이라고 하면 정교함, 요 정도의 뜻이죠. 그러니까 인지적인 정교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To reason analytically and reject false information. 자, 여기까지 지금 같이 연결이 되는 거죠. 자, 분석적으로 추론하고 and 잘못된 정보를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인지적인 정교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자, 지금 to reason에서부터 information까지 이 to부정사들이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지금 형태는. 자, 그리고 이 밑줄 쳐져 있는 analytically, 얘는 분석적으로라는 부사죠. ly가 지금 붙어 있으니까. 자, 근데 이 부사가 누굴 꾸며주고 있어요? 앞에 나와 있는 reason, 추론하다라는 동사를 꾸며주고 있네요. 자, 이거 쓰임 괜찮은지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부사가 동사를 꾸며줄 수 있나요? 꾸며줄 수 있죠. 따라서 2번은 어법상 적절하구나라고 정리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부사에 대해서 조금 더 정리하면요. 자, 부사는 어떤 아이들을 수식을 하냐면 명사를 제외한 것들을 전부 다 수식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따져보면 예를 들면 동사라던가 또는 형용사라던가 또는 부사가 부사도 수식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문장 전체도 수식해 줄 수가 있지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 수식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2번도 어법상 적절하군요. 그러니까 뭔가 분석적으로 추론하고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아직 인지적 정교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if 만약 뭐뭐 한다면이라는 단어 나왔네요. If. 자, 만약에 a preschool boy, 그 미취학 소년이 consistently 지속적으로 듣는다면요. From his mother. 자, 그의 엄마로부터 지속적으로 듣는다면요. 근데 뭘 들어요? That he is smart. 자, 그는 똑똑해 라는 것. 그리고 he is a good listener. 그는 good helper. 굉장히 잘 돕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계속해서 듣는다면 이게 뭐예요? 칭찬을 계속해서 듣는 거죠. 칭찬을 계속해서 듣는다면 he is likely to be likely to라고 하면 뭐뭐 할 것 같아 이 정도로 해석하니까 그는 뭐뭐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할 가능성? 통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무엇을? 그 정보를. 다시 말하면 아, 내가 똑똑하구나. 내가 잘 돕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 정보를 into his self-image. 자기 자신의 이미지로 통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기 자신의 이미지라는 건 자아상을 의미하는 거겠죠? 자아상에 넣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칭찬을 들으면 그 칭찬이 아, 진짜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 이렇게끔 생각하게 하더라라는 내용이겠죠. 자, 동그라미 3번 어떤 문법사항을 물어보고 있냐라는 걸 정리해보면 자, 이때 that은 어떤 that인가를 일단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that 뒤에 나와 있는 요 부분을 한번 보니까 he는 주어고 is 뭐뭐 이다라는 동사고요. smart 똑똑한이라는 거니까 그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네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있는 문장 완전한 구조네요. that 뒤에 완전한 구조 나오고 있네요. 그렇다면 이때 that은 어떤 that이에요? 접속사 that으로 잘 기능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때 3번도 어법상 괜찮구나라고 정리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뒤에 이제 내용으로 넘어와 보면요. 자, thinking of himself as a boy who is smart and knows how to do things, being likely to 이렇게 쭉 이어지고 있어요. 자, 일단 thinking, 뭐뭐 하는 것이란 동명사가 지금 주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네요. 그럼 해석을 해보면 자, who 절이 지금 앞에 나와 있는 a boy를 수식해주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who is smart and who knows how to do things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고 있죠. Who is smart, who knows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럼 해석해 보면 자, 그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 근데 as라고 하면 뭐뭐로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소년으로서 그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 근데 어떤 소녀예요? 소년이에요. Who is smart, 똑똑하고 and 아는 소년. 근데 뭘 알아요? How to do things. 어떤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알고 똑똑한 소년으로서 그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은 입니다. 라는 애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문장에 주어는 있는데요. 쭉 한번 4번에서부터 끝쭉 이후를 쭉 보니까 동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없네요. 주어 동사, 문장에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동사가 없네. 그럼 동사를 써줘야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어법상 적절하지 않구나 라고 4번을 체크할 수 있죠. 그럼 적절하게 바꿔주면 자, 주어가 지금 동명사네요. Thinking. 자, 우리 동명사는 단수 취급한다고 했었습니까? 복수 취급한다고 했었습니까? 그렇죠. 복수 취급한다고 했으니까 is라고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자, 바꾸고 나서 이제 조금 더 해석을 해보면요. 자, 그 스스로를 똑똑하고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아는 소년으로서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은 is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to make him. 자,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오고 있네요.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 이 정도로 해석해 볼게요. 자, 그를 견디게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얼마만큼? Longer, 더 길게 견디게, 지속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뭐 하는데? In problem solving efforts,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을 하는 데 있어서 그를 더 길게, 긴 시간 동안 지속하게끔 만들 수 있고 and 그리고 and is likely to increase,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뭐를? 그의 자신감을 증가시킬 수도 있어요. 근데 뭐함에 있어서 in ing라고 하면 뭐뭐뭐 할 때, 뭐뭐뭐 하는데 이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새롭고 어려운 어떤 과제들을 시도하는 데 있어서 그의 자신감을 증가시켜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고 나서 다음 마지막 문장 보니까
자, 유사하게 thinking of himself, 그 스스로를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뭐뭐로서 생각하냐면 the kind of boy, 어떤 소년의 부류로서 생각하는 거죠. 근데 어떤 소년인지 who절이 설명을 합니다.
Who is a good helper. 잘 도움을 주는 그런 소년의 부류로서 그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은, thinking이 지금 주어죠. 그런 것은 will make him more likely to. 자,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와 있네요. Likely라고 하면 우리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한 것 같지만 뭐뭐 할 것 같은, 그럴듯한 이런 뜻이 있다고 했었죠. 뭐뭐 할 것 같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럴듯한. 자, 그러니까 자, 그를 더 뭐뭐 할 것 같이 만든다. 근데 뭐 할 것 같이? To volunteer to help with tasks at home and at a preschool. 자, 집과 preschool, 유치원에서 어떤 과제를 더 잘 자발적으로 도울 수 있게, 도울 것 같게 만들 수 있다라는 문장이죠. 그러니까 내가 칭찬을 많이 듣게 되면 아이들은 칭찬을 듣고 아, 내가 정말 그렇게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고 또 그에 맞게 뭐 어떤 자아 개념, 자아상도 형성하게 되고 또 그에 맞게 또 행동하게 되더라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동그라미 어법상 적절한지 한번 물어보고 있는데요. 자, 얘는 어떤 아이랑 비교해야 되냐면 이 자리 to부정사 오는 거 괜찮니? 이 자리 혹시 문장의 동사 자리 아니니? 또는 이 자리 to부정사 대신에 뭐 동사에 ing 붙은 동명사 자리 와야 되는, 동명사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비교해서 묻는 문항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volunteer이라고 하면 뒤에 to 부정사 나와 있는데 일단은 문장에 동사가 나올 필요는 없죠. 왜냐면 이미 thinking이라는 주어 있었고 will make라는 동사가 있었기 때문에 동사 자리는 일단 아닙니다. 자, 그러고 나서 보면 이 to help라는 to 부정사가 뭐 어떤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him likely to volunteer to help with tasks. 자, 그가 과제를 돕는 것을 volunteer, 자원할 가능성이 있게 만들다라고 해석되면 뭐뭐 하는 것을, 자, 이 자리가 volunteer의 목적어 자리구나. 따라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will make him more likely to volunteer to help with tasks 이 부분을 자, 그가 자원할 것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과제를 돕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면 목적을 의미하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구나라고 볼 수도 있죠. 아무튼 이 자리는 to부정사, 준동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란 말입니다. 따라서 5번 어법상 적절하구나 이렇게 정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 전체적인 지문의 내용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내용 정리 파트 첫 번째 보니까요. 자, 무엇은, 그렇죠. 칭찬은 아이의 자존감을 향상시키는데 효과가 있더라라는 이야기가 나왔었고 구체적으로 미취학 아동들은 부모가 하는 말을 뜻깊게 여기기 때문에 미취학 소년이 어머니로부터 칭찬을 계속 듣게 되면 그 정보를 그의 무엇으로 통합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했죠? 그렇죠. 자신의 self image, 자아상으로 통합시킬 가능성이 높더라.
자, 그래서 아이가 만약에 스스로를 똑똑하고 일을 어떻게 하는지 아는 소년으로 생각하게 되면 문제 해결 노력을 더 오래 지속하게 되고 새롭고 어려운 일을 시도함에 있어서 이제 자신감이 조금 향상될 수 있더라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또한 자신을 좋은 조력자로 생각하게 되면 그가 일을 자발적으로 돕게 할 가능성 역시 증가되게 되더라. 따라서 칭찬이라는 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더라라는 글이었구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